남자가 여자를 첫눈에 사랑하게 되는 순간, 첫눈에 반했다라는 사람을 만나는 것은 정말 신비로운 경험입니다. 그럴 때면 마치 시간이 멈춘 듯 모든 것이 그 사람에 집중되는 느낌이 듭니다. 이런 경험은 영화나 소설 속에서만 일어나는 일이 아니며 실제로 많은 사람들은 첫눈에 반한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. 첫눈에 반하는 순간은 단순한 외모나 첫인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. 그 순간은 감정의 불꽃이 튀는 순간으로 두 사람 사이에 무언가가 특별하게 연결되는 기운이 느껴지기도 합니다. 이 여자를 만난 것은 운명일지 몰라 라는 직감이 들기도 하죠. 여자가 웃는 모습이나 눈빛, 말 한마디에도 온 마음을 빼앗겨 버리기도 합니다. 첫눈에 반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지만 그중 하나는 직감입니다. 사람들은 자신도 모르게 상대방의 미세한 신호를 읽고 마음속에서 무언가가 끌리기도 합니다. 첫 만남에서 상대방의 목소리나 말투, 웃는 모습, 몸짓 등을 통해 자신에게 맞는 사람인지 아닌지를 본능적으로 느끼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 순간을 첫눈에 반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. 첫눈에 반하는 순간은 마치 우연처럼 찾아오는 특별한 경험이자 신비로운 순간입니다. 그런 순간은 진심으로 다가가고 싶은 사람으로 혹은 특별한 존재로 바뀌게 만드는 힘이 있습니다. 이 모든 감정은 예기치 않게 찾아오지만 삶에서 오랜 기간 동안 잔잔한 에너지를 불러일으킵니다. 첫눈에 반한 순간이 그 순간으로 멈출지라도 그 설레임은 당신을 영원히 사로잡을 것입니다. 첫눈에 반한 사람이 있었나요? 그렇다면 당신은 신비한 경험을 한 행복한 사람입니다.